참 작은 돌 무더기가 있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산을 오르다 보면 곳곳에 이런 작은 돌 무더기 정성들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건 아마 누군가에게 있어서는 최선의 정한수 한 대접입니다. 저는 가끔 남편이 하는, 야, 당신이 있어 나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당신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사는 거야. 야, 당신이 내 이 신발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줄 수 있으리라고는 야, 생각도 못했어. 남편의 신발을 부뚜막에 올려놓고 밥을 뜸을 들일 때 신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알고 있는 남편입니다. 우리는 말 한마디로 정말 길을 세워주고 말 한마디로 우쭐우쭐 아, 행복해. 그것이 바로 파랑새잡이 행복이죠. 파랑새를 내 안에 길들이고 내 안에서 따닥거리고 알을 까고 새끼를 부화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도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맞죠? 회사에서 친구들과 만나서 야, 너 오늘따라 얼굴에 왜 이렇게 기미가 많이 보여? 야, 이 주름살 좀 봐. 모가지 이거 늘어진 거 좀 봐. 라고 사실이라 하더라도 그런 말들을 이빠른, 참 촉새 같은 그러한 말들을 해서 주위에 있는 친구들까지 상처받게 하는 말. 그 사람은 정말 진정성이 있습니까? 참말만 하고 삽니까? 자기는 주름 없어요? 자기는 검버섯 없습니까? 네, 따지고 보면은 그런 말은 자기 자신에게 누워서 침뱉기식으로 자신에게 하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부정적인 언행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을 자꾸만 몰아치는 거예요. 난 이렇게 나쁜 놈이야. 난 이렇게 대먹지 못했어. 난 이거밖에 안 돼. 개똥이야, 개똥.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느낍니다. 여러분, 이 돌 무더기를, 이 작은 정성들을 보면서 이 작은 거 하나도 올려놓을 때는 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올려놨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 가을날 옷깃을 여미며 나와 이웃과 친구를 위해서, 그리고 회사 동료들을 위해서, 과장님, 부장님, 사장님을 위해서 함께 따뜻한 돌 하나 올려두면 어떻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